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기아차 디젤게이트, 헬게이트 열리나라는 타이틀 한번 달아봤습니다. 자, 6월 29일 주식시장 대형주 사이에서 여러가지 이슈가 나오면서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두 가지 이슈를 꼽는다면은 현대기아차의 디젤게이트와 LG에너지솔루션의 투자 철회 이슈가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현대기아차의 디젤게이트가 과연 어느 정도 파급 효과를 불러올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날아왔습니다. 자, 독일 검찰들이 현대기아차를 압수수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자, 디젤차 배기가스 조작 혐의를 받고 현기차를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뉴스 기사 타이틀 한번 보면은 독일 검찰 현대기아차 압수수색, 디젤차 배기가스 조작 혐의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뉴스 기사로 전해진 거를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보면요. 자, 독일의 자동차 부품 기업인 보쉬와 델피가 배기가스 조작 장치를 납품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배기가스 조작 장치가 불법적으로 제작된 제품이었다. 자, 이런 불법적으로 제작된 배기가스 조작 장치를 현기차가 납품을 받아서 장착을 했고, 자, 그리고 그 자동차를 판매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현기차는 불법 배기가스 조작 장치가 장착된 자동차를 판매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불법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고, 아마도 거기에 대해서 조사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불법적이냐? 자, 배기가스 정화장치는 뭐 끄거나 가동을 낮추거나 임의로 조작을 하면 안 되죠. 자, 자동차가 운행이 될 때 잘 작동을 하면서 배기가스를 낮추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배기가스 정화장치를 끄거나 혹은 가동률을 낮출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는 점에서 일단은 불법적이라는 거고, 배기가스 조작 장치를 끄거나 가동률을 낮추면은 사실 연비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끄는 게 좋겠죠. 자, 그런데 이제 현기차가 이렇게 끄거나 가동률을 낮출 수 있는 불법적인 장치를 장착하고 자동차를 판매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잘못했든 어쨌든 한통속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뭐 불법 장치가 달린 자동차를 판매한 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과연 그렇다면 이제 쟁점이 무엇이냐, 과연 현기차의 잘못이 어느 정도인가, 어느 정도 처벌 수위가 정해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쟁점이 될 만한 요소들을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보쉬와 델피가 불법적인 장치를 제작해서 납품을 했는데, 자, 불법적인 장치라는 것을 알고 납품을 받았는가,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죠. 알면서도 현기차가 납품을 받고 장착을 해서 판매를 했다.
자, 그렇다면은 이것 역시 공범으로서 처벌을 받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모종의 합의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지금 죄질이 나쁘기 때문에 현기차에 굉장히 악영향이 미칠 수 있는 나쁜 놈 같이 불법적인 행위를 저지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현기차와 협의 없이, 현기차하고는 협의하지 않고 보쉬와 델피가 임의적으로 자기들이 좀 편하려고 아니면은 좀 단가를 낮추려고 임의로 불법적인 장치를 납품한 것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한번 조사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뭐 현기차를 압수수색하면서 여러 가지 데이터 자료, 통신 자료, 소프트웨어 자료 뭐 이런 것들을 다 가져가서 철저하게 분석을 하기 시작하겠죠. 과연 이렇게 불법적인 장치가 장착을 하고 자동차가 판매되는데 어느 정도 기여를 했는가, 어느 정도 의도가 있었는가, 그런 것들을 파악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현기차와 협의 없이 보쉬와 델피가 임의적으로 불법적인 장치를 납품을 했다면은 현기차의 어떤 죄의 크기는, 아니면은 만약에 벌금이 나온다면은 벌금의 크기는 좀 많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보쉬와 델피가 임의로 했다면은 현기차는 몰랐기 때문에, 물론 이제 몰랐다고 해서 그 죄가 다 면제되는 건 아닐 겁니다. 자체적으로도 이제 검사도 해야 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못 잡아내고 판매를 했다는 점에서 이제 뭐 죄를 피할 수는 없겠죠. 자, 어쨌든 그렇지만 위에 1번 사례보다는 2번 사례가 그나마 좀 나은 거고, 또 다른 관점에서 아예 처음부터 현기차가 그렇게 요구를 했냐? 이건 굉장히 나쁜 거죠. 굉장히. 자, 현기차가 그렇게 요구를 해가지고 보쉬와 델피가 어쩔 수 없이 현기차 요구에 따라서 그렇게 만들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현기차가 일단 처음부터 나쁜 놈이기 때문에 보쉬와 델피는 불법적인 행위를 요구받았기 때문에 거대 자동차 회사에서 그런 요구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현기차가 굉장히 큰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쟁점은 운전자가 이렇게 배기가스 배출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 현기차가 그런 것들을 알려주고 팔았냐? 자, 만약에 알려주고 팔았다면은 현기차가 굉장히 나쁜 놈이 되는 거죠. 뭐 처음부터 알고 그렇게 이제 판매를 한 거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현기차가 과연 어느 정도 관여를 했는가, 알고 했는가, 모르고 했는가. 알고 했다면은 과연 처음부터 그냥 모종의 합의를 하고 한 거냐, 아니면 현기차가 요구를 했는가, 뭐 그 정도에서 중요한 이슈가 갈리고 죄의 경중이 갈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판단할 수가 없겠죠. 독일 검찰들이 알아서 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아마도 발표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또 공교롭게도 희한하게 절묘한 타이밍이에요. 요즘에 굉장히 이제 시장이 안 좋다가 이제 현기차가 그래도 유럽에서도 선방하고 미국에서도 선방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는 와중에, 자, 와중에 독일 당국에서 이제 검찰 조사가 들어간 거죠. 거기다가 또 처음에 연루된 기업이 독일 기업, 독일 부품 기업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조금 찝찝하긴 합니다. 뭐 우리나라 기업이 어떻게 해가지고 납품을 하고 처음부터 그렇게 잘못했다면은, 특히 이제 현대차 계열사에서 부품을 납품받아서 잘못했다면은 뭔가 찝찝함이 덜하겠지만, 독일 기업이 납품한 부품이 문제가 있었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조사를 받는 거라는 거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어떤 이슈들이 있었냐, 어떤 뉴스들이 있었냐 이런 것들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자, 자동차 강국 독일과 영국을 사로잡은 현대기아차, 친환경차, 전기차를 말하는 거죠. 유럽에서 질주하고 있다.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다. 독일에서 점유율 높다. 뭐 이런 이야기고. 자, 그러면서 또 현대차그룹 전기차 유럽에서 인기가 지금 굉장히 높아지면서 7개 나라에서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다. 기존에는 2021년에는 1개 나라에서 1위였는데 자, 2022년 들어가지고 7개 나라에서 점유율 1위가 됐다. 특히 이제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점유율이 36%로 굉장히 높아졌다는 겁니다. 자, 핀란드 21, 스페인도 21%나 되면서 자, 유럽에서 전기차 부분에서 점유율을 굉장히 빠르게 높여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소식들이 계속 전해졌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6월 16일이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자동차 부품 수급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자동차 회사들의 판매량이 전부 다 줄어들고 있는 와중에도 자, 유럽 시장에서 현대기아차는 10%나 판매량이 상승했다. 자, 이런 소식들 많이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선전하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 이렇게 지금 독일 당국이 칼을 겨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잘못했든 안 했든 현기차가 어느 정도 잘못이 있는지는 독일 검찰이 밝혀낼 겁니다. 자, 그런데 잘못을 했든 아니든 희한하게 이제 절묘한 타이밍이고, 자, 이런 또 이미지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또 상승 기세가 어느 정도 타격을 받을 수도 있지 않나, 저는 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어쨌든 희한하게 절묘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과거에 자동차 시장에 두 가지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큰 이슈가 바로 뭐였냐? 자, 2010년도에 도요타의 대규모 리콜 사태가 있었고, 2015년도에 폭스바겐의 디젤게이트가 있었죠. 사실 이번 현기차의 디젤게이트와 유사한 사건은 2015년도 폭스바겐의 디젤게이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이 두 사건이 있었을 때 해당 자동차 기업들의 차량 판매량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그리고 누가 수혜를 입었는가, 이런 것들 한번 짚어보는 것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두 개의 네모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2010년도 도요타 리콜 사태, 그리고 2015년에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사건인데요. 자, 여기 보면은 좀 진한 파란색이 도요타입니다. 자, 그래서 도요타 같은 경우에 2010년도에 대규모 리콜 사태가 있었을 때, 자, 이렇게 판매량이 급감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금융위기 이후에 GM과 1위 다툼을 하고 있다가 리콜 사태가 나오면서 판매량이 급감했고, 자, 글로벌 판매량 2011년도에는 4위까지 추락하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곧바로 회복을 해가지고 지금은 글로벌 판매량 1위까지 올라왔는데요. 어쨌든 일시적으로 1년 동안 굉장히 크게 하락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도요타가 판매량이 떨어지면서 GM이 수혜를 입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현기차도 이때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2015년도에는 폭스바겐 디젤 게이트가 있었는데, 자, 2015년도 폭스바겐, 자, 여기 보시면 주황색, 이 주황색이 폭스바겐입니다. 보면은 2015년도에 소폭 판매량이 하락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 현기차 같은 경우에 소폭 상승했고, 르노 닛산이 자, 이렇게 판매량이 빠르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제 과거에 도요타의 리콜 사태 때보다는 판매량이 줄어든 거는 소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이후에 곧바로 폭스바겐은 판매량을 회복하면서 글로벌 1위 기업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보면은 리콜 사태는 직접적으로 안전과 직결되고 미국 시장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죠. 그래서 이제 큰 폭으로 판매량이 나타났지만 또 디젤 게이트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 판매량이 그렇게 많이 줄어든 것은 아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미지 타격 그리고 큰 큰 벌금을 물어야 했다는 거, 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2015년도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이후의 주가 흐름을 한번 보면은 굉장히 좀 놀랍습니다. 자, 이때 보면은 2015년도까지 폭스바겐이 굉장히 잘 나갔어요. 그러면서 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디젤 게이트가 터지고 나서 주가가 250유로에서 80유로까지 3분의 1 토막이나 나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죠. 시가총액 뭐 줄어든 건 말할 것도 없고, 자, 이렇게 이제 크게 타격을 입은 이유는 디젤 게이트가 굉장히 큰 파문이었어요. 완전 뭐 폭스바겐에서 대놓고 이제 조작을 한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타격을 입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따라서 벌금도 굉장히 많이 맞았죠. 미국에서만 우리나라 돈으로 3조 원 이상 맞았고, 유럽에서도 벌금을 1조 원 이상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고, 자, 그 여파로 인해 가지고 폭스바겐의 주가는 떨어지고 나서 이 전고점 떨어지기 직전을 회복하는 데까지 몇 년이 걸렸습니까? 6년이 걸렸습니다. 6년. 폭스바겐의 주가 보면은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다가 작년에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또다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디젤게이트 이후에 주가가 하락했는데 3분의 1 토막이라 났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현기차가 직접적으로 관여를 해가지고 그 죄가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벌금도 많이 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주가에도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는 점 우리가 한번 폭스바겐 사태를 보면서 그렇게 한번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도요타의 대규모 리콜 사태가 있었죠. 2010년도. 자, 그래서 2010년은 사실 금융위기 이후에 자동차 회사들이 주가가 떨어진 이후에 이제 도요타가 크게 힘쓰지 못하던 시절에 갑자기 터지면서 또 그렇게 이제 하락 추세가 이어져서 한 3년 정도 주가가 기다가 2012년 이후에 다시 회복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때 이제 도요타가 부진하면서 현기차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현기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주목받는 자동차 회사가 됐죠. 자, 그러면서 어쨌든 이제 그 이후에 뭐 2년 만에 다시 회복해서 올라왔고, 도요타는 지금도 뭐 세계 1위 판매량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비교적 잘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자동차 기업들이 앞서 살펴봤지만 다른 자동차 기업들, 특히 폭스바겐 그리고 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2021년도에 주가 고점을 찍고 쭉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요타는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요타는 여전히 견제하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리콜 사태 발생하고 나서는 한 3년 정도 주가가 바닥을 기었다. 물론 이제 주가가 하락도 한 반토막 정도 났어요. 그래서 한 2분의 1 정도 반토막 정도 났고, 회복하는 데는 3년이 걸렸다.
폭스바겐에 비하면 양반이죠. 폭스바겐은 3분의 1 토막 나고 그리고 회복하는데 6년 걸렸습니다. 앞서 주가 차트를 한번 살펴봤었는데, 자, 오히려 도요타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주가가 조금 덜 빠졌고, 자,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자, 판매량이 많이 줄어들지 않았지만 자, 주가는 3분의 1 토막이나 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 이유 중에 하나로 뭐 배상금의 차이, 그리고 시장 분위기의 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이미지 타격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기차 디젤게이트가 만약에 현기차에 큰 잘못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서 판매량에 타격을 입는다. 자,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이미지 타격 그리고 벌금이 얼마나 나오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추이를 좀 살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에는 이제 지금 판매량이 팬데믹 이후에 서서히 증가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또 이렇게 사태가 터짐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지 타격이 생긴다면은 반등이 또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 독일 검찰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중요한 거는 현기차가 직접 관여했는가 아닌가 뭐 여부가 중요하겠죠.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맞다 아니다 그걸 알 수가 없다는 게 좀 문제죠. 독일 검찰들이 어떤 결론을 낼 것인가 여기 이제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물론 주주라면은 주목을 해봐야겠고, 그리고 이제 주주가 아니라면은 한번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기다려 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하나의 전략이라는 것은 관심 종목에 현기차를 넣어둔 사람이라면은 그런 것들 지켜보면서 투자 타이밍을 한번 재보는 거 좋겠고, 뭐 주주라면은 이제 어떤 시나리오, 지금 불확실성 속에서 대응을 바로 하거나 아니면 좀 기다리면서 이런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는 거, 뭐 그런 것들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직접 관여를 했다면은 큰 충격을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막대한 벌금이 나올 거고 이미지 타격에다가 판매량 감소는 당연한 거고, 혐의점이 만약에 없이 종결된다면은 약간의 이미지 타격으로 끝날 수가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결국 뭐 이미지 타격은 어쩔 수 없어요, 단기적으로는. 그렇지만 이제 또 시대적으로 친환경차에 대한 수요가 계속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은 또 금방 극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이제 희망 회로를 돌린다는 과정 하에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많이 비교하게 되는 게 결국에는 2015년 폭스바겐 디젤게이트인데, 이 디젤게이트와는 뭐 결이 달라요, 사실은. 이때 이제 디젤게이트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가지고 수치 조작을 한 겁니다. 대놓고 수치 조작을 한 거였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현기차의 디젤게이트는 납품을 받은 배기가스 조작 장치가 불법이었다. 결국에는 이제 불법적인 장치를 납품을 받은 건데, 현기차에서 그것을 의뢰해서 불법적인 장치를 장착을 한 거냐, 아니면은 보쉬하고 델피에서 불법적인 장치를 만들었고 현기차가 합의를 본 거냐, 아니면은 그냥 보쉬하고 델피가 임의적으로 현기차 몰래 현기차한테 말하지 않고 불법적인 장치를 납품을 한 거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내부 문서, 소프트웨어 뭐 여러 가지들 다 압수수색해서 다 수거를 해 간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제 뭐 최근에 보면은 바닥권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큰 하락장. 바닥권에서 반등을 시도하다가 또 하락장을 맞고 하락을 했다가 또 다시 이제 반등을 이렇게 시도하고 있었는데, 희한하게도 이제 이렇게 매물 돌파를 시도하던 와중에 특히 6월 28일과 6월 27일에는 주가가 그래도 비교적 큰 폭으로 오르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희한하게도 여기 전고점 매물대 돌파를 앞두고 있는 그런 목전에서 큰 폭으로 내리면서, 특히 이런 이슈가 터지면서 큰 폭으로 내렸다는 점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갑자기 날아든 디젤게이트, 결국에는 이 공매도에 또 명분이 되었다. 그래서 이 공매도 추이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6월 29일 날 공매도 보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특히 이제 6월 13일과 14일에도 주가 큰 폭으로 내릴 때 이렇게 공매도가 많이 발생했는데, 6월 29일 디젤게이트 터진 날에도 이렇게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내린 원인이 되었다. 결국에는 뭐 애꿎은 개미들만 고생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디젤게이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과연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시장에서는 또 이런 불확실성이 생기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불확실성이 생겨났다. 현기차 잘 가려고 이제 막 엑셀 밟고 가려고 그러는데 또 브레이크 걸렸습니다. 참으로 이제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과연 독일 검찰이 어떤 결론을 낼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 봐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